3,700명이나 되는 굉장히 많은 그 암 환자들을 오랫동안 15년 이상 추적을 한 결과, 이런 그 생활 지침을 지키게 되면은 무려 24%나 그 차이가 난다. 이 감소를 시킬 수 있다는.
미국 암학회에서 권장하는 암 환자 신체 활동은 어떤 것이 있나요?
네, 물론 사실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뭐 체중 증가를 피해야 된다. 또 적절한 운동을 해야 된다. 건강한 식생활 습관을 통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칼라 음식들, 녹색, 빨간색, 주황색 등등의 이 색깔을 보게 되면은 그 안에 많은 그 항암 물질들이 들어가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카레는 그 노란색이잖아요. 근데 그 노란색 안에 있는 색소가 커큐민이라는 성분입니다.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항암 물질이고요. 포도의 보라색이 있죠. 대표적인 성분이 레스베라트롤, 폴리페놀 성분들입니다. 이런 것 또한 뭐 굉장히 좋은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그런 물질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채소와 그 섬유질이 풍부한 이런 콩, 그 다음에 과일, 통곡물 뭐 이런 것들을 섭취하고, 거꾸로 이 암에 안 좋은 음식들도 있겠죠. 뭐 대표적으로 또 알려져 있는 것이 뭐 붉은 육류라든지 아니면은 특히 WHO에서 1급 발암물질로 그 지정을 한 것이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뭐 소세지나 햄이나 이런 것들이죠. 또 뭐 설탕을 가장 첨가한 음료라든지 이런 등등과 정제한 곡물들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그 암 환자분들에게는 좀 그 피해야지만 될 이런 음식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또 음주도 굉장히 중요한 그 발암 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그 음주, 예를 들어서 뭐 포도주로 따진다면은 뭐 3분의 1잔이나 뭐 한 반잔 정도 가볍게 마시는 거 정도야 큰 문제가 없겠지만, 위스키나 아니면은 뭐 고량주나 굉장히 도수가 높은 술을 잦은 빈도로, 그리고 이 양을 많이 마셨을 때는 뭐 식도암이라든지 간암이라든지 등등의 여러 이 암종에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 음주는 좀 절제하는 차원에서 하라는 등등의 지침을 미국 암학회의 역학연구 책임자로 계시는 왕밍 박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3,700명이나 되는 굉장히 많은 그 암 환자들을 오랫동안 15년 이상 추적을 한 결과, 이런 그 생활 지침을 지키게 되면은 이 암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그렇지 않은 군과 그런 환자군을 비교해 보면은 무려 24%나 그 차이가 난다. 이 감소를 시킬 수 있다는 이런 지침을 밝혀내셔가지고, 이게 우리가 이제 사실 안다고 하더라도 실제 수치화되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이 수치화된 데이터화된 이 논문 근거 자료들을 제시해 줌으로써 우리의 경각심을 보다 좀 일깨워주는, 사회에 좀 메시지를 던져주는 긍정적인 이러한 뉴스가 발표되어져 가지고 다시 한번 이 암 환자들의 생활 지침, 생활 관리가 얼만큼 중요한지에 대해서 강조가 된 적이 있습니다.
하버드 통합 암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우선은 그 안에 암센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암센터의 1층 그 메인 로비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딱 보이는 게 통합의학센터 자킴센터라는 고유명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 보게 되면은 미국에서 그 존스 홉킨스 의대를 졸업하고 여기서 근무하고 계시는 유방암 전문의 팅바오 박사가 근무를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주로 외래를 통해서 암 환자 진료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환자의 어떤 부작용 같은 것들이 발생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어떤 치료가 도움이 되는지, 예를 들어서 뭐 침치료가 도움이 된다, 아니면은 볼 굴리기 같은 걸 통해서 손발 저림 증상을 완화시켜준다, 또는 뭐 이 환자가 비타민 C를 사용하는 것이 올바른지 올바르지 않은지 이런 적응증 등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 옆에는 보면은 그 웨이동루 박사님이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분은 중국에서 중의대를 졸업하시고 다시 또 미국에 건너오셔가지고 보스턴에서 침구 전문 대학교를 설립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미국에서 특히 종양침구학이라는 분야를 개설을 하셨고 여기에 대한 굉장히 많은 연구도, 국가 연구도 하신 분이신데, 이분이 자리를 잡으신 곳이 바로 하버드 의대고요. 이분이 실제 팅바오 박사나 이런 분들이 의뢰하는 환자들을 침치료를 통해서 증상도 완화시켜주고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게끔 그 각 세션, 치료 세션들을 진행하는 모습을 우리가 이제 목격할 수 있었었고요. 또 여기서는 재미난 게 그 생활 습관 관리가 암 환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것이 어떤 운동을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것들, 또 암 환자 하면은 먹는 먹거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러한 먹거리에 대해서 설명하는 분야 등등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거기에 있는 그 메가칼틴이라는 그 분이 계세요. 이분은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든지 아니면은 명상법 등을 통해서 실제 이 환자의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불안 우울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이런 그 수업을 줌을 통해서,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을 통해 가지고 진행하시면서 보다 적극적으로 환자들과 소통하려는 이런 노력들을 거기서 경주하고 계시고요. 운동 전문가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 환자에게 줌 수업을 통해서 심장을 강화시킨다든지 아니면은 고강도 운동이 아니라 뭐 중등도의 운동을 통해 가지고 근육 감소를 예방을 한다든지 등등에 대해서 굉장히 체계적인 교육을 시행을 함으로써 이 암 환자가 끝까지 어떤 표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배경을 만들어주는데 일정 부분 역할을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었고요. 뭐 뿐만 아니라 또 태극권이나 이런 요가 이런 게 원래는 동양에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 태극권과 요가에 대해서 이 하버드 대학교나 이런 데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거기에 대한 왜 이게 치료 효과가 나는지에 대한 기전 연구 등등을 진행을 하고 실제 거기에 대해서 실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이킴 센터에 근무하시는 라멜 론슨이나 이런 전문가들이 계셔가지고 이런 분들이 태극권 기공 같은 것들을 지도를 하고 또 요가 관련된 이런 수업들도 이루어져 가지고 궁극적으로 이쪽으로 오시는 그 많은 암 환자들이 내가 이제 따라할 수 있는 생활습관 교정법들 이런 것들이 어떤 거가 있는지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교육을 받는 이런 시스템이 현재 형성이 되어져 있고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인 투자와 운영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버드의 통합 암치료 중에서 놀라웠던 것은 무엇인가요?
네, 물론 이 침치료나 아니면은 뭐 기공 요가 이런 것들이 사실 동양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그 행위가 우리가 어색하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굉장히 놀란 건 뭐냐면은 푸른 눈에 예를 들면 백인들 뭐 보게 되면은 그분들이 반가부좌를 하고 앉아가지고 거기서 호흡법을 시행한다든지 아니면 요가 동작을 따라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의 모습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의 모습은 뭔가 좀 물질적이고 좀 풍요롭고 좀 정신세계보다는 좀 자본을 추구하는 그런 세계라고 지금 우리가 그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그 미국에서 이런 그 요가라든지 또는 뭐 침치료라든지 뭐 기공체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유행을 하고, 또 그것이 단순한 어떤 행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연구를 통해 가지고 이 입증하려고 무던히 노력한다는 그런 부분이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저는 감회가 새롭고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라고 제가 느꼈던 것입니다.